수보리야. 예, 부처님. 그래? 그래야지. 수보리야. 그럼 뭐 수보리 뭐 하겠노? 부처님이 불렀는데. 수보리야. 예, 부처님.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예? 다짜고짜 그 뭔 말씀입니까? 수보리 반응은 이랬어. 그때. 이게 참 너무나 아름다운 질문인 거라. 자비가 그득한 질문인 거라. 그러니까 수보리가, 수보리야, 그대 생각은 어떠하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눈을 깜빡깜빡하고, 여기서 또 이제 탁 또 더 함정에 빠질라 하면 그때 수보리가 눈을 세 번 깜빡거렸다. 또 3에 집착을 해. 3에 집착을 하는 거라. 세 번? 나도 지금 그러면 세 번 깜빡거려 봐야지. 그래도 아무 그게 없거든. 그래서 탁 캐치하면은 이 금강경이 툭 터지고, 그래서 캐치 못하면은 또 헤매는 거요. 이게 뭔 말인지 다 아니까 재밌잖아. 얼마나 이 재밌노? 여러분은 앞으로 훌륭한 선생들이 될 거예요. 나의 이 교수법을 따라서. <laughs> 진짜 누구 가르쳐도 충분히 이만큼 쉬운 교수법이 없다. 이게 여래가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는가? 요때는 잔머리가 막 다다다다다 돌아가겠지. 막 혼란에 빠져 있어. 여래가 설한 법이 있는가? 또 혼란이 막 빠져. 설하긴 했는데, 그래, 이래 물을 때는 뭔가 함정이 있는데, 머리 굴리마. 머리 굴리마 지옥이야. 그게 머리를 굴리면 지옥이라고. 머리를 굴리면 지옥인데, 등신한테 이 질문을 했다 치자. 수보리가 아니고 등신. 등신아, 네 생각은 어떠노? 이때 등신은 못 알아들어. 네 생각은 어떠노? 하있기네. 빵이나 하나 줬으면 좋겠네. 바로 탁 튀는. 그만 딱. 그러니까 부처님이 기가 막히겠지. 아, 이 등신 같은 놈. 그 다음에 여래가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는가? 요거는 등신이 못 알아듣거든. 그러니까 뭐 바른 깨가 들어가는 거 뭐 깨빵인가? 그러고 약간의 틈이 있지. 이때 이런 아름다운 이제 봐라. 어리석은 사람도 등신도 알아들을 수 있는 뒤에 이 보강 작업이 있잖아. 여기에. 이게 보강 작업이야. 그러니까 또 깜빡깜빡 하있기네. 여래가 설한 법이 있는가? 야, 이어서 이제 눈을 탁 뜨는 거예요. 여기서, 이 대목에서. 등신은. 등신이, 앞에 등신이 아는 사람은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 해서 눈을 떴고, 또 안 되는 사람에 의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막 뒤에 탁 이렇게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힌트를. 근데 이거를 갖다가 들을 때 여래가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었는가 해서 탐구를 시작하면은 거꾸로 가는 거예요. 여래에 묶이고 가장 높은 데 묶이고 바른 깨달음에 묶이고 얻는 데 묶였단 말이야. 왜? 똑똑하니까 완벽하게 해석을 해버렸어. 그지? 해석은 뭐예요? 이 이야기 전체의 스토리를 써버렸잖아. 그게 중생의 삶이라고. 그게 스토리를 썼기 때문에 고통이 발생하는 거라고. 고통은 그냥 발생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썼기 때문에 고통은 발생하는 거야. 생각이 많으면은 아무것도 못해. 맨날 하는 얘기 아닙니까? 바둑 두는 사람 장고 끝에? 장고 끝에 악수 두는 거야. 생각 많으면은. 그러니까. 그래서 이 스토리를 안 써야 돼. 스토리를 쓰기 시작하면은 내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스토리가 다 나와. 경우의 수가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내한테 데미지를 주는 거는 안 좋은 것들이 자꾸 데미지를 줘. 이게 그래서 이 스토리를 끊는 게 바로 본래 면목이라. 원래 스토리가 없었거든. 원래 스토리가 없었다고. 원래 없는데 그 스토리는 우리가 작가들이야. 다 작가들. 다 자기가 쓴 거야. 자기 타입대로, 자기 스토리대로 다 자기가 쓴 거야. 모든 것들이. 그 나의 러브 스토리는 다른 사람이 볼 때 아름답지 않아. 지만 아름다워. 그때. 지 혼자 좋고 지 혼자 슬픈 거야.
친구한테 이야기 들었을 때 그 친구는 그 스토리를 들으면서 그 사람이 느끼는 슬픔에 한 100분의 1이나 같이 공감해 줄란가 모르지. 그런 거야. 자기만의 스토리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고통으로 오는 거라고. 수보리가 대답하였습니다. 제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을 이해하기로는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이라 할 만한 정해진 법도 없고 또한 여래께서 설한 단정적인 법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설한 법은 모두 얻을 수도 없고 설할 수도 없으며 법이 아니고 법 아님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것은 모든 성현들이 다 무위법 속에 차이가 있는 까닭입니다. 이제 변호사가 변론하듯이 쫙 이렇게 설명을 쫙 했어. 그 부처님은 이야기를 어떻게 듣고 있냐면 수보리가 대답을 했지만은 이게 변호사가 변론하듯이 했다고 기특하게 생각하지 않아. 수보리는 막 쫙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부처님께서 어떻게 수보리 이야기를 어떻게 듣냐 하면 이렇게 들어. 이거하고 똑같이 들었어. 그게 부처님이 듣는 방식이야. 수보리는 심각하잖아. 모든 지금 아주 막 좋은 언어와 절제된 언어 속에서 탁 깨달음이라 할 만한 정해진 법이 없고 또한 여래께서 설한 단정적인 법도 없습니다. 왜냐하면까지 해가지고 설명을 쫙 했지만은 부처님 귀에는 그렇게 듣겨. 옛날에 윤 선생이 그 제자들 가리킬 때 안 돼갖고 내한테 둘인가 뭐 그때 뭐가 있었는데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그래. 왜 안 되는지 알았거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했는 이야기 그거야. 윤 선생 설법을 소리로 들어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듣고 이렇게 이 윤 선생님이 설법을 좀 탁 틀에 맞춰 잘했잖아. 가겠고 이렇게. 근데 내가 그 사람들이 안 되는 이유는 머릿속으로 막 전부 다 스토리 쓰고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아직 못 간 거다. 그래서 소리로 들으라 했어. 그 모든 말을 소리로 들으라. 말로 듣지 말고 이해하려 하지 말고. 근데 그 말도 잘 또 못 알아들어. 그 말도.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잖아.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참 그런 거야. 근데 한 번이라도 소리로 그러니까 자, 종소리와 새소리가 다르지 않다. 이런 맥락이거든. 그렇잖아. 삼라만상이 나에게 법문을 하는구나. 조사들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게 저 새의 지저귐이 법문이다. 조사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마찬가지라. 그 법문이 바로 새소리처럼 듣겨야 돼. 이걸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해석 잘하는 게 공부가 아니라고. 이 공부에서는. 해석 잘하는 거는 학자지. 학자라. 그 붓글씨도 서예가들이 고승의 붓글씨는 평가를 안 합니다. 선필이라 해서. 선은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고승들의 글씨는 아예 잘 썼다 못 썼다 평가를 안 해. 그거는 선필인데, 선필은 평가하는 대상이 아니라. 기가 막히잖아 벌써. 붓글씨도 그 서예가들끼리도 그걸 알아. 이건 잘 쓰고 못 쓴 글씨가 아닙니다. 선필은 그냥 참 그립니다. 선은 좋고 나쁨이 있지 않거든. 참 중요한 얘기 아이가 이게. 그걸 선필이라 그래. 법필이라 그러기도 하고. 법과 선, 그렇게 법필이라 하기도 해. 그래서 그냥 뭐 우리 볼 때는 호작질인데 그것도 괜히 오버해가지고 칵칵 할 필요도 없고, 신도들은 또 칵칵 하겠지. 왜냐하면은 그 신도의 칵칵 하는 속에는 뭐가 있노 하면은 또 스토리가 생겨난 거야. 그렇잖아. 그 고승이 살아왔던 삶에 그러고 뭔가 있다고 생각하잖아. 있다고. 옛날에 얘기해 줬잖아요. 심조불산. 심조불산 알지요? 고승이 제자들하고 산을 올라가다가 심조불산이요 호보연자라 했거든. 그러니까 옆에서 탁 이제 해석을 하는 거야. 심조, 마음이 만들조자. 마음이 만든다. 뭐를? 불산, 부처불자에 매산자에서 마음이 부처의 산을 만들고 심조불산이라. 그러니까 역시 우리 스승님은 모든 것이 일체가 유심조고 막 해석을 막 스토리를 쫙 했는데 산불 조심을 거꾸로 읽은 거거든. 산에 올라가니까 그랬긴 해. 탁 써있긴 해. 탁 읽었어. 심조불산이요. 그 부처, 마음이 부처의 산을 만들고 호보, 연자라. 자연보호기야. 예. 자연보호 산불 조심을, 어? 그렇게 이제 고성이 하면은 그것도, 심조불산의 호보 연자로다. 가만 막 뭐 뜻이 있다고 해석을 막 이제 막 한자 찾고 막 만들잖아. 근데 고성이 그 이제 이 법필 하듯이 그럼 편하게 그냥 쓴 글씨를 또 갖다 붙이는 거야. 획 따라. 그래서 선은 해석하거나, 그렇게 저것도 심조불산 호보연자 하고 말만 돼. 등신은 저런 데 신경도 안 써. 등신은. 또 식자층들이 뭔가 해석을 해볼 끼라고. 그렇잖아. 해석하려는 순간 벌써 스토리가 시작된 거야. 거기에 갖다 붙이는 거지. 내가 갖다 붙인 거야. 전부 다. 뭐라 했나? 심조불산 잘 거꾸로 읽었을 뿐인데. 그러니까 저거는 책에도 한 번씩 나온 얘기야. 그게, 그러니까 이게 저거는 개그로 우스개로 나왔는 이야기지만은 이 선적인 면으로 볼 때는 우스갯소리가 아니라고. 내가 지능을 여실히 보여주잖아. 내가 마음으로 모든 걸 갖다가 내가 여기서 그림을 그려갖고 거룩함을 만들어낸 그걸 여실히 보여주는 거예요. 저게. 그러니까 한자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스토리가 많을까 적을까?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고 하는 사람들이 이 공부하는 데는 더 불리해. 자꾸 뭘 하면은 바로 연관대가 떠오르기 때문에 더 불리해. 이걸 버리는 선은 생각이 끊어지는 공부거든. 자꾸 연관돼서 스토리를 만들기 때문에 만약에 저것도 집에 가가지고 자, 심조불산을 가지고 한자로 10개를 만들어 보라 하면은 고민할까 애가 또 집에 가갖고 아까처럼 뭐 마음이 부처의 산을 만든다. 좋다. 이거 한 1번, 2번 또 뭐 깊은 심자에 뭐 깊은 저는 몰라갖고 어? 바로 이제 저리 돌아간다니까 저렇게 깊이 비추면 불산이 되고 이런 식으로 10개를 만들어. 그래갖고 한 7개쯤 했는데 3개가 안 떠오르면 고민됩니까 안 됩니까? 극할 이유가 없는 거야.
이게. 그 생 고민을 하는 거예요. 해석해서 뭐 할 거냐고, 그걸. 근데 탁 천사가 와가지고 그 산불 조심이네. 이렇게 한마디로 다 무너지는 거야, 이게. 그렇잖아. 한마디에 딱 다 무너져 버렸어. 경계가 다 무너져 본 거야. 아씨, 엉뚱한 거 했네. 아, 그나마 스님이 그걸 프레카드를 거꾸로 읽은 거네. 왜냐하면은 옛날, 요즘 글씨는 뭐 읽는 순서가 또 다르잖아, 옛날하고. 그지? 응. 그래. 그 스님은 고승은 그래 읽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 모든 것, 우리가 받는 고통의 모든 것, 모든 것, everything, 모든 것이 전부 내가 지어서 만든 거라는 걸 여실히 알아요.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아는데 그 다음에 과정은 뭐냐 하면은 믿어야 돼. 그걸 믿어야 돼. 알고 믿어야 돼. 이거를 수행이라고 해요. 믿어야 돼. 믿지 않으면은 법에 대한 신뢰가 쌓이지 않으면은 내 따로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아. 그냥 법은 법이고 나는 늘 그대로고. 그래서 화학적으로 보면은 그거 두 개를 섞어주는 건 뭐라 합니까? 유화제라 합니다. 유화제. 기름과 물을 섞어주는 거. 그게 수행이라. 유화제가. 깨달았다를 잘못 표현해 가지고 이제 텅 빈 경계를 본 걸 깨달았다고 이렇게 설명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깨달음은 그 끝에 가도 뭐 없는 거야. 그 깨달음도 집착을 하면 깨달음 아니고, 깨달음을 깨달음이라 하면은 깨달음이 아니에요. 그 노자께서 말씀하셨잖아. 도가도 비상도. 도를 도락해도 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고통은 내가 결국은 만든 거다 하는 걸 1번 잘 알아야 되고, 이렇게 이해를 해서 이제는 이해하는 단계라. 앞에서 이해하지 않는 단계에서 우리가 눈을 떴거든. 전부 이해 안 되는 단계에서 눈을 떴다고 전부. 근데 이해가 안 되고 계속 가면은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라. 근데 그러면은 잘 알아야 돼. 결국에는 그 텅 빈 속에 모든 스토리가 내가 지어낸 스토리라는 걸 여실히 알아야 돼. 이게 굉장히 높은 차원의 공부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 공부까지 가는 데가 잘 없어요. 여실히 알아야 돼, 그거를. 내가 뭐 만든 모든 스토리는 내가 받는 고통의 주체는 전부 내가 만들었다 하는 걸 갖다가 완전하게 알아야 돼. 알고 난 뒤에 이 자성, 법, 본성 여기에 대한 신뢰가 쌓여야 돼. 꽉 쌓여야 돼. 꽉. 신뢰가 쌓일수록 나는 고통에서 멀어져요. 그 신뢰가 쌓일수록. 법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돼요. 그걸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 목사님들을 잘 쓰는 말 있잖아요. 믿습니까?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뭘 믿냐 하면은 목사님도 모르고 쓰고 있어. 사실은 하나님이라는 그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 이퀄 본성이고 본성 이퀄 그 있긴 해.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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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하느님, 본성, 불성, 자성, 본래 면목, 또 뭐 있노? 뭐 이런 거 뭐 수도 없이 있잖아. 여기에 대한 신뢰인 거라. 단 대상이 되면 안 돼. 신뢰를 가지되 대상으로서 보지 않는 저것들. 공, 본성, 자성. 그러니까 하나님도 부처님도 불성도 대상으로 보지 말아요. 그 대상이 되면은 똑같이 뭐가 되냐 하면은 하나님이 사과가 되고 하나님이 달이 되고 불성이 개똥이 되고 또 본성이 개똥이 되고, 불성이 바나나가 되고, 또 자성이 뭐 스위치가 되고. 이거 사과하면은 그림 그렸죠, 지금 전부. 이거 그렸잖아, 이거 그렸죠? 사과하는 순간 이렇게 이건 대상이라. 하나님에서 하나님이 뭐 이런 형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뭐를 내가 그것이 무엇이라고 떠올리면은 이런 그림이 아니더라도 그건 대상이라 다. 뭐라고 하면 대상이라. 그런 게 없어. 근데 그것이 나의 본성이고 자성이고 불성이고 하나님이고, 이걸 여실히 믿어야 돼. 본성이 내가 그 견성이라 그러지. 견성. 견성이라 그러잖아. 견성이 성품을 본다는 얘기잖아. 성품을 보는 게 아니고 성품이 나를 봐야 돼. 이거 중요한 얘기야. 도리어 성품이 나를 장악하는 거지. 그 본성이, 굳이 이야기를 한다면 본성이 나를 장악하는 거지 내가 본성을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아는 거는 전부 다 이쪽에 대상들이라. 내가 본성을 안다면은, 내가 본성을 깨달았다. 대상이야. 사과하고 똑같아. 개똥하고 똑같아. 내가 아는, 내가 그것을 뭐라고 하면은 그거는 아니야. 그건 대상이야. 그렇기 때문에 진실로 본성, 불성, 자성, 본래명, 하나님, 하나님과는 전혀 딴 거야. 전혀. 전혀 딴 거야. 완전 우주 끝에서 우주 끝에 가도 그보다 더 벌어진 딴 거야. 왜? 견성은 내가 성품을 보는 게 아니요. 성품을 봤다 이러는데 봤다 하는 건 벌써 끝났어. 모르는 거야. 도리어 성품이 나를 갖다가 봐야 돼. 성품이 나를 보고 성품이 뭐라 하는 내가 아니야. 내가 한다 하는 거는 전부 다 순 엉터리야. 내가 할 수가 없어. 내가 성품을 본다는 거는 그거는 전혀 이 법의 도리에 맞지 않는 거야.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그 성품이 다 안 돼. 그 성품이 나뿐만 아니고 모든 걸 다 장악하는 거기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돼.
이걸 한번 잘 참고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영원히 헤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미묘하기 때문에 이 공부를 갖다가 스스로, 요때는 참고를 좀 해야 돼. 아주 미묘해, 이 공부가. 요때는. 이 성품이 나를 장악해야 된다. 본성이 나를 장악해야 되고, 이름이 뭐라 하든 그것이 나를 장악해야지, 내가 그것을 보거나 만지거나 그거라고 하거나 그것이 뭐라고 하거나 그건 전부 다 어불성설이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럴 수는 없어. 없어. 그럴 수는. 이 이야기를 잘 참고를 하면은 스스로가 묶이지 않는 그런 이제 경지를 한번 또 두 번째 체험? 뭐라 하노? 체험이라 하나? 두 번째 체험을 또 할 수 있어. 이게 세 번, 네 번 막 가. 이 체험들이. 지금 한번 그 텅 빈 거 본 거 그게 체험, 그걸로 끝나는데, no, 그거 끝날 거 아니야. 본성이 나를 장악하는 체험이 있어야 돼, 또. 다시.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자기 견처가 생긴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이렇게 또 수행하는 방법들을 그 길을 갖다가 이렇게 가리킴 하는 거라. 가리킴. 그러니까 잘 참고해서 스스로 정진할 때 이렇다 하는 걸 내가 절대 견성이 아니다. 내가 보는 게 견성이 아니다. 성품을 내가 봐서 못 잘 낀데. 보딱하는데 자체가 벌써 대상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대상이잖아. 그렇게. 그 마지막에 나와 있지, 이제 7분. 그것은 모든 성인들이 다 무위법 속에서 차이가 있는 까닭. 무위법이 나왔잖아. 무위법. 무위라. 내가 그걸 봤다 하는 거는 유위라. 그렇잖아. 이거 보면 무위법이거든. 그렇긴 그, 유위가 되면은, 이거는 지은 거야, 지은 거. 지은 거야. 만들어낸 거. 조작한 거. 무위는 뭐요? 무위는 한 바 없어. 내가 성품을 봤다.
그냥 이거야, 이거. 그렇기 때문에 안 돼. 무인은 뭐예요? 이름도 모양도 말할 수 없는 그것이 했기 때문에 뭐를 했다가 없잖아. 뭐를 했다가 없어. 봤다 안 봤다 이거 없어. 그대로 다야. 그대로 다. 그대로 다라고. 전부 다라고. 그게 조금 오늘 좀 조금 어려운 거 했으니까 잘 참고를 해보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